안녕하세요. 단양군체육회 김현우.
표지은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장시간 앉아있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목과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자, 시작에 앞서 부분 동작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자, 팔을 편안하게 내려놓으신 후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어깨를 위로 올렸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주세요. 자, 한 번 더 어깨를 위로 쭉 올리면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주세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들이마시면서 위로 쭉 올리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주세요. 팔을 가볍게 내린 후에 어깨를 위로 올렸다가 내려줄게요. 올렸다가 내려주세요. 올렸다가 내려주세요. 좋아요. 반복. 올렸다가 내려주세요. 올렸다가 내려주세요. 올렸다가 내려주세요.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깍지를 낀 후에 어깨를 하늘 위로 올리면서 호흡을 들이마셔 주세요. 다음에 어깨를 천천히 내리면서 호흡도 내뱉어 주시고 뒤로 젖히면서 가슴을 하늘 위로 봐주세요. 자, 이때 주의할 점은 가슴을 너무 과도하게 올리지 마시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만 올려주셔야 합니다. 깍지를 낀 후에 하늘 위로 쭉 올려주세요. 어깨 가볍게 떨구고 뒤로 젖힌 후에 가슴을 하늘 향해 봐주세요. 천천히 내려와 주세요. 세 번째 동작입니다. 이번에는 엄지를 피신 후에 머리 뒤에 있는 움푹 파인 곳을 눌러주세요. 다음에 머리를 감싼 후에 그대로 뒤로 젖혀주세요. 이때 주의할 점은 허리를 곧게 피셔야지 목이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엄지 손가락 해주신 후에 뒤에 머리 움푹 파인 부분 눌러주시고 그대로 뒤로 젖혀주세요. 천천히 돌아와 주세요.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이번에는 왼손을 핀 후에 오른쪽 머리를 가볍게 잡아주시고요. 자, 그대로 왼쪽으로 내려주세요. 자, 이때 주의할 점은 오른쪽 어깨가 같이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 어깨는 그 상태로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그대로 목만 내려와 주셔야 합니다. 자, 반대쪽도 가볼까요? 똑같이 잡아주신 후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내려가 주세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왼쪽 어깨가 같이 오지 않도록 잡아주신 후에 목만 그대로 지그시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왼손 드신 후에 그대로 머리 감싸고 지그시 눌러주세요. 어깨 따라가지 않도록 잡아주시고 천천히 반대쪽 가볼게요. 똑같이 지그시 눌러주세요. 천천히 돌아와 주세요. 다섯 번째 동작입니다. 정면을 본 상태에서 왼쪽 45도를 바라봐 주세요. 다음 왼손으로 머리를 잡은 후에 바닥을 향해 지그시 눌러줄게요. 이때 주의사항은 어깨와 등이 같이 말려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어깨와 등을 곧게 핀 상태에서 머리만 지그시 눌러주셔야 합니다.
자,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45도 본 후에 머리 오른손으로 잡은 후 그대로 바닥을 향해 눌러주세요. 마찬가지로 등과 어깨가 말리는 것이 아니라 등 어깨는 곧게 핀 상태에서 머리만 그대로 눌러주세요. 45도 본 후에 이마 잡아주시고 그대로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자, 반대 해볼까요? 정면 보고 지그시 눌러주세요. 천천히 돌아와 주세요. 여섯 번째 동작입니다. 자, 이번에는 복합적으로 스트레칭을 해볼 건데요. 처음에 천장을 바라봐 주시고 다음에 바닥을 바라봐 주세요. 그 다음 왼쪽부터 큰 원을 그린다는 생각으로 쭉 돌려볼게요. 자, 다음에 한 번 더 하늘 보고 다음에 바닥을 봐주신 후에 이번에 오른쪽으로 큰 원을 그리듯이 목을 돌려볼게요. 천장을 봐주시고 다음 바닥을 봐주시고 왼쪽으로 크게 돌려주세요. 한 번 더 천장, 바닥 크게 돌려주세요. 크게. 마지막 천장, 바닥 크게. 천천히 돌아와 주세요. 자주 따라해 주시면 목과 어깨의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단양군체육회 김현우,
표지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